띠링. 어, 찰떡이, 찰떡이. 자, 여기 봐봐. 여기 화면을 봐야지. 아니, 여기를 봐. <laughs> 여기를 보라고. 여기, 그렇지. 여기를 봐. 어, 우리 찰떡이들 나온다. 화면에 나온다. <laughs> 신기해. 어, 어. 음미야. 어, 어, 어. 맞아, 맞아. 너야. 주원이랑 서준이. 어, 어. 영상을 끄면 안 돼. 오메, 오메, 괜찮냐? 괜찮니? 잠깐만. 아니, 이걸 놔. 이걸 놓고. 자, 여기를 봐. 여기를 봐. <laughs> 난장판, 난장판. <laughs> 난장판이야, 얘들아. 잠깐만. 이건 영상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. 잠깐만, 주원이, 뭐하니? <laughs> 뭐하니, 주원이, 뭐하니? 잠깐만. 아, 이거 너무 어지러워갖고 영상 못 쓰겠다, 이거. 어, 어, 좋아. 자, 영상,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